할렐루야. 성경 1189장 장별로 알아가는 성경 이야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잠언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지혜입니다. 슬기로운 삶을 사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불신 세계에서 경건한 삶을 산다는 것은 용이한 일이 아니므로 이와 관련해서 잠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상생활의 실제적인 문제들, 하나님, 부모, 자녀, 이웃, 국가 등과 부딪히는 문제들을 적절히 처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훈을 상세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주요 저자인 솔로몬은 시, 비유, 간단한 질문, 짧은 이야기, 격언 등 기억에 뚜렷이 남을 만한 <clears throat> 표현법을 사용하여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상식 및 하나님의 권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장입니다. 17장은 마음 연단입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고 뇌물로서 재판의 공정성을 깨뜨리며 다툼을 좋아하는 등 악행을 일삼는 자는 새끼 빼앗긴 앙콤보다 더 위험하고 혐오스럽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기보다는 한 조각의 떡만 먹어도 화목하게 지내는 편이 훨씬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혜로운 삶의 그 비결 중 하나가 진지한 자세를 견지하며 말을 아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가? 더 좋은 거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장입니다. 18장은 <clears throat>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내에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전반부 1절에서 9절은 미련하고 악한 자의 그릇된 삶의 태도를 묘사한 반면에 후반부 10절에서 24절은 지혜로운 삶의 방법을 모색하는 내용으로 더불어 사는 공동체 생활에 있어서 대인관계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교만보다는 겸손해야 됨을 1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그래서 <clears throat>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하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가 겸손할 때 공동체 생활, 대인관계를 잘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19장입니다. 19장은 재물 힘입니다. 일상생활 가운데 드러난 의인과 악인 혹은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차이점을 뚜렷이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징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자신의 허물을 겸손히 시인하고 훈계와 징책을 받아들이는 자는 새로운 출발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장래를 위해서는 징계가 불가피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그래서 재물의 힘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지만 돈이 없으면 친구가 끊어지고 형제들한테도 미움을 받게 되는 이 재물의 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영적으로 영적인 말씀의 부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의 힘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가 함께함으로 재물보다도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0절입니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재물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좋겠습니다. 20장입니다. 20장은 보수하는 보수자 하나님입니다. 경건 생활에 대한 교훈들이 나열되고 있는데 첫째, 절제의 미덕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포도주와 독주, 성마른 다툼, 지나친 수면, 한담 등이 모두 절제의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깊은 내면의 세계를 일일이 감찰하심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걸음을 의탁하는 것이 형통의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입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그래서 악을 갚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겠다, 보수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1장입니다. 눈 높은 것입니다. 심령을 감찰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공의를 행해야 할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악인이 갖가지 강포와 죄악을 서슴없이 저지르지만 결국에는 공의의 심판을 받아 소멸할 수밖에 없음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4절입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그래서 눈이 높은 것, 마음이 교만한 것, 악인이 형통하는 것은 다 죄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장입니다. 22장은 명예 선택입니다. 1절에서 16절에는 올바른 삶의 선택을 유도하고 있고, 재물과 명예, 은금과 은총, 겸손과 거만, 게으름과 성실 등이 그 대상에 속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1절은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것을 당부하고 있는 내용이고, 22절로 29절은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감당해야 할 것을 주지시키면서 각별히 금해야 할 네 가지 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해서 물질에 이 부에 집착하다가 명예를 잃지 말아라. 온전히 이 많은 재물보다 명예보다 더 재물보다 은이나 금보다 더 중요한 것이 명예이다. 하나님의 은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그래서 <clears throat> 성문은요, 이 재판이 벌어지는 장소였기 때문에 이 말은 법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재물보다는 명예를 선택해라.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 지식을 마음에 두는 자가 더 지혜로운 자고 명예를 선택하는 자가 더 지혜로운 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장입니다. 23장은 채찍 훈련입니다. 익명의 저자가 기록했고 잠언 23장과 24장은 36개의 잠언 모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제된 삶에 대한 교훈으로 대표적인 절제 대상은 바로 술과 음식입니다. 30절 이하에서 술에 취한 상태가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올무에 걸려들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재물을 탐하는 일, 옛 지계석을 옮기는 일, 음녀 유혹에 빠지는 일 등도 절제의 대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13절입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그래서 스올은 히브리어로 세올, 그래서 음부 또는 지옥을 말하고 있고 악인들이 여전히 고통을 받는 곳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입니다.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어다. 그래서 바로 이런 술과 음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이제 아이를 바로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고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오히려 그가 죽지 않고 오히려 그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게 된다. 그래서 채찍 훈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장입니다. 익명의 저자가 기록했고 7전 8기입니다. 23장, 24장은 36개의 잠언을 모음하고 잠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영혼을 살찌우는 지혜를 송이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설사 지혜가 없는 자들이 번영을 누린다 해도 전혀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인의 형통은 잠깐이고 필경은 등불이 꺼지듯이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의 차이점은 16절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그래서 7번, 7은 완전수인데 의인은 완전히 멸망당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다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엎드러지면 일으켜주는 자가 없기 때문에 일어나지 못하고 완전히 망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인은 7번 넘어져도 10번 넘어져도 우리 하나님이 11번째 우리를 일으켜 주시기 때문에 의인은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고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장입니다. 25장은 뼈 꺾는 혀입니다. 잠언 25장에서 29장까지는 또한 히스기야 서기관들이 편집한 것으로 솔로몬 왕 이후 240년 후인 히스기야 왕 때 서기관들에 의해 편집 수록된 것입니다. 본장은 왕 앞에서 신하로서 취해야 할 자세와 이웃과의 대인 관계에서 유의해야 할 사항들에 관한 내용으로 왕 앞에 설 때는 겸손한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것이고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취해야 할 마음가짐이기도 합니다. 또한 대인 관계에서 말을 신중하게 조리 있게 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솔로몬 이후 240년 후인 히스기야 서기관들에 의해서 편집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왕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르아비 아사여 여호람과 아하시야 아달랴 자부러 요아스와 아마샤 웃시야 요다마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 여여여시 온다나. 그래서 히스기야 왕 다음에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20명의 왕인데 솔로몬 왕 이후 13대째인 서기관 히스기야 서기관들에 의해서 편집한 25장에서 29장까지는 히스기야 서기관들에 의해서 기록한 잠언입니다. 1절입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그래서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는다. 이것은 부드럽게 말함으로써 어려운 일들을 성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부드러운 인내의 말투, 상대방의 노여움과 상대방의 그 적대감, 상대방의 마음의 장벽을 없앤다. 이렇게 말씀하고, 터키 속담은요, 혀는 뼈가 없으나 뼈를 꺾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여호수아 22장에도 동쪽과 서쪽의 화해인데 동쪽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 맞은편 그 동쪽에다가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이렇게 모형을 만들게 되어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택하신 그곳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하나님을 만나자 했는데 요단 동쪽에 성전의 모형을 만들었다고. 이래서 이제 서쪽 사람들이 찾아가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게 아니라 후대들을 위해서 이 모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부드러운 혀로 이해를 잘 시킴으로 말미암아 화해가 되고 전쟁이 멈추게 되어졌죠. 그래서 이가 강하냐 혀가 강하냐, 끝까지 남는 것은 부드러운 혀라는 거죠. 그래서 부드러움에 우리가 힘을 길러야 되는데 우리가 참 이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서기관들이 편집한 것으로서 뼈도 꺾는 그것이 혀의 일이다. 그 정도로 혀는 부드럽고 우리가 신중하게 조리 있게 이렇게 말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4절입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그래서 다툼을 통해 마음과 영혼이 다치기 때문에 차라리 그럴 바에는 혼자 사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6장입니다. 미련한 자입니다. 본장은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 그리고 말쟁이 등을 경계하는 내용으로 미련한 자와 어리석은 논쟁을 벌여보았자 아무런 유익이 없으며 자신도 미련하게 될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가장 미련한 일은 자신이 미련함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또한 기자는 게으름과 말쟁이를 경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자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그래서 길로 지나가다가 개의 귀를 잡는 사람은 개에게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와 상관없는 남의 싸움에 끼어드는 사람은 스스로 화를 불러 일으킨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미련한 자와 게으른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에는 채찍이고 나귀에게는 자갈이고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다. 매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장입니다. 27장은 친구의 권고입니다. 본장은 책망의 필요성과 유익에 관한 교훈이라 할 수 있는데 세상에서 그 마음의 생각이나 행실이 완전 무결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경건하고 도덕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알게 모르게 잘못을 저지르기 마련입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바로 충고요 책망인데 충고를 하기에 적합한 자는 바로 친구다. 그래서 우리가 옛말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래서 친구의 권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그래서 면책은 대면하여 책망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그래서 친구의 권고가 아름답다. 28장입니다. 28장은 가증 기도입니다. 본장에는 대조적 평행법 형식으로 의인과 악인의 특성과 결말을 대조하는 언급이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악인에 관한 묘사를 살펴보면 그와는 반대로 하나님의 공의를 좇아 경건하게 살아가는 삶의 유익이 무엇인지가 자연스럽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그 결과는 멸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그래서 율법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 없이 기도하는 것은 가증하다. 하나님 듣지 않으신다. 이렇게 28장에서 말씀하고 있으니 오늘 저희들이 말씀에 의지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29장입니다. 29장도 묵시 방자입니다. 솔로몬이 얻은 지혜의 일부를 소개하는 내용으로 한 나라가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는 다른 무엇보다도 정의로운 통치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처럼 고유층이 부정부패에 열을 올리는 한 백성의 시름은 더욱 늘어만 갈 뿐이고 민심이 흉흉해지면 심지어 통치권의 기반마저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18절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방자히 행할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29장에서 말씀하고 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가 말씀이 있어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나아가서 전달하는 십자가의 전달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30장입니다. 30장은 필요 양식으로 아굴의 잠언입니다. 본장은 아굴의 잠언들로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에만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람들이 특별히 유의해야 할 행실들을 몇 가지 나열하고 있는데 15절에서 31절은 지혜자가 경계해야 할 사항들인 반면에 24절로 31절은 지혜자가 본받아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래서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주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달라고 이렇게 지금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75억 중에서 15억에서 20억의 사람들이 지금 필요한 양식을, 육신의 그 필요한 양식을 먹지 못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양식을 우리가 많이 먹고 정말 이 영적인 양식을 정말 사람들에게 공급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9절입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래서 몇 가지 하나님 앞에 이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 헛된 거 거짓말을 내게 멀리하게 해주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세요. 영육에 필요한 양식으로 하나님 나를 먹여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31장입니다. 현숙한 여인입니다. 느므엘 왕을 교훈한 잠언입니다. 본장은 느므엘 왕의 어머니가 아들에게 교훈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잠언입니다. 본문 내용은 어머니의 교훈답게 여자에 관한 조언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술의 해악성에 대해서 강하게 주지시킨 후 현숙한 여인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근면하게 살아가는 여인이라고 그 조건을 밝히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느므엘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그래서 느므엘은 문자적으로는 하나님께 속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절에서 잠언이라는 히브리어 단어 이 맛사를 지명으로 볼 경우 느므엘은 맛사의 왕이라고 할 수 있고 아무튼 그는 이스라엘의 왕은 아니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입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하니라. 그래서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는다는 것은 현숙한 여인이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한 것이 아니라 그러한 여인은 드물기 때문에 이 현숙한 여인은 칭찬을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숙한 여인은 고귀한 성품을 가진 여인이죠. 그래서 룻도 현숙한 여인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핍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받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정말 가정을 살리고 남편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정말 기도의 어머니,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전도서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